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틀라스 46은 군용 파우치나 여러가지 장비들을 납품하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에서 믿을 수 있는 품질과 오래된 노하우가 겸비가 돼가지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다고 합니다. 이게 국내에 들어온 지 10년이 넘었다라고 해요. 아틀라스 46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오래 전부터 많이 이용을 하셨다라고 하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도 많거든요. 한번 아틀라스 46이라고 크롬에다가 아니면은 구글에다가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 와, 그냥 정신없습니다. 네. 장비랑 그런 파우치들이랑 가방이랑 구경하느라 마우스가 엄청 바빠질 거예요. 네, 저도 이거를 알게 된 게 그 동료 기사들 중에 한 분이 앞치마 방식, 뭐 베스트, 가방 여러 가지를 한번 보여주셨는데 확 매료돼 가지고 제가 저번 겨울에 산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타입별로 준비가 되어 있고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욕심이 많이 납니다. 그치만 비쌉니다. <laughs> 많이 비싸요. 일하는 거에 대한 이런 품질이나 아니면 뭐 스킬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내 값을 내 스킬에 맞게, 내 능력에 맞게끔 한번 투자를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악동에어컨의 마트입니다. 오늘 제가 일 끝나고 하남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면 네이버 카페에 튼실파파라는 카페명도 있고 또 대표님이 계신데 거기 가면은 아틀라스 46을 실제로 입어보고 실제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유니크 공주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카페에다가 글을 올려보니까는 물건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그 물건이 뭐냐면 앞치마 방식의 툴입니다. 앞치마처럼 생겼는데 작업자를 위해서 파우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부착을 할 수 있는 그런 툴인데 제가 이거를 맨 처음에 안 샀어요. 베스트 툴을 저번 겨울에 사가지고 제가 사용을 했잖아요. 가정집 안에서 일하기에는 냄새도 좀 나고 현장에서 조금 어울리는 그런 고객이 없는 그런 현장에서 어울리는 툴 베스트라 생각이 들어서 요번에는 제가 앞치마 형식의 툴을 구매를 해서 일할 때 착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도착을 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좋은지 안 좋은지 착용을 해보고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JourneyMESH Chest Rig with Chicago Pockets 앞치마 방식의 툴 베스트, 베스트죠. 어떻게 보면은 좀 형식이 틀리지만 제가 사와서 지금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reamer, 펜, 그 다음에 자석 파우치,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예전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은 전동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전 고리를 해줬습니다. 잼줄이죠. 잼줄 카라비너에다 걸어놨고, 여기는 가위랑 드라이버, 몽키, 여기는 핸드폰 좀 파우치인데 제가 LED를 넣어놨습니다. 가운데는 본커터기나 나선 실란트, 육각, 그 다음에 여기는 타이걸이랑 장갑 보관하라고 이렇게 빨래집게처럼 되어 있는 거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엄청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탄띠처럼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냉동 테이프 사용하던 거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 다음 여기는 뭐 압착기라든지 테스터기, 검침기, 그 다음에 여러가지 여기도 넣어놨어요. 이게 굉장히 수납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뒷공간도 이렇게 몽키 쉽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여기 뒷공간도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오픈형이 있고 이렇게 커버형이 있는데, 커버형을 산 이유는 제가 공구를 떨어뜨릴 수도 있을까봐 제가 일부러 이걸 샀습니다. 그 다음에 자석 파우치, 피스랑 이런 것들을 부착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이제 제가 자주 쓰는 줄자를 여기다가 고정을 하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포켓 주머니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전기 테이프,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타이걸이를 여기다 걸어놨어요. 그래서 편하고 쉽게끔 이제 빼서 쓸 수 있게. 그 다음에 더우실 때는 이렇게 단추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쉬는 겁니다. 잠깐 땀 식힐 겸. 재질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억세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고 이 자체만으로 굉장히 가벼워서 지금 공구를 제가 사용하던 걸 여기다 넣어놨는데 그렇게 많은 무게감이 들지는 않습니다. 균형이 좋아요. 그 다음에 뒤 보시게 되면은 여기 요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요 고리가 액세서리인데 앞으로 무게가 앞으로 지금 쏠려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게 수그렸을 때 앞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지 그 벨트 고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딸려 올라가질 않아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건데 이거 튼실파파 대표님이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우선은 리뷰 아닙니다. 오늘 처음 지금 장만을 해가지고 세팅만 해놓은 상태고, 제가 10일 동안 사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좋은 부분, 나쁜 부분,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ATLAS46 툴 베스트도 성공적으로 잘 사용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고객 집에 가서 설치를 하는 가정용 에어컨 설치 기사이기 때문에 냄새가 납니다. 현장 그런 곳에서 작업할 때는 솔직히 그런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세대 내에서 작업할 때는 땀 냄새 같은 것들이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다시 터프벨트로 돌아갔죠. 근데 지금 계절도 선선하고 이제 옷을 더 많이 덧대서 입어야 된다라고 하게 된다면은 벨트가 좀 불편합니다. 왜냐면 겉옷도 많고 겉옷도 두꺼워지고 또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여기 ATLAS46 제품을 또 한번 이용하게 되네요. 예전에 제가 툴 베스트 할 때 앞치마 방식 꼭 사가지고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약속 지켰습니다. 자, 10일 동안 제가 입어보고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장점, 단점을 정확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마티였습니다.